2024년 9월 4일 또 살인이 부산에서 일어났다.
네, 부산에서 또 한 명의 여성이 교제 살인으로 희생됐습니다. 가해 남성은 이별 통보를 받아들이지 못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경찰에 진술했는데 피해 여성은 폭행과 스토킹 신고를 여러 차례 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살면서 가장 피해야 되는 사람. 1. 책임감 없는 사람. 2. 폭력적인 사람. 3. 거짓말하는 사람. 사람의 탈을 쓰고 있다고 다 사람인 것은 아닙니다. 교제하시기 전 100일 안에 남자의 과거, 직장, 부모, 전 여친과 헤어진 방법 등을 조사하시고 헤어지려면 100일 안에 헤어지세요. 100일부터가 1일입니다. 내 남자의 과거 나의 미래입니다. 평생을 함께할 한 사람을 택하는데 거짓이 있다면 미련 없이 버리시고 꼭 여자분이 채이시도록 노력하세요. 법이 보호해주지 않는 세상입니다. 24년 5월 수능 만점 강남 의대생 살인사건, 24년 6월 하남 교제살인사건, 24년 7월 경남 거제 교제폭행살인, 24년 9월 부산 11호 교제살인. 언제까지 무고한 여성들이 희생되어야 법이 바뀔 것인가? 썩을 놈의 인권 대통령 2명이나 나오더니 나라가 무슨 범죄자 천국이 되어서 가해자 인권은 있고 피해자 인권은 없는지 함무라비 법전보다 퇴행된 악법만 계속 늘어 이게 나라냐 꼴이 되어버려서 제대로 연애해서 아기를 안고 다녀야 할 20대 30대 여자들이 개를 안고 다니는 사회가 되어버렸다. 저출산 걱정하기 전에 스토킹 처벌법이나 강화해라. 대한민국 악법. 1. 심신미약. 2. 촉법소년. 3. 반성문 제출. 4. 모자이크. 5. 사형제 폐지. 6. 사실적시 명예훼손. 모든 원흉은 킹갓 인권위원회. 범죄자 인권 개나 줘버려라. 언제까지 복사 붙이기 하듯 똑같은 범죄에 시달려야 하나? 이 뉴스의 포인트는 고인이 3번이나 신고를 했는데도 스토킹법이 약해 처벌받지 못하고 끝내 죽음에 이르렀다는 거다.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죽고 나서 범인 잡으면 뭐하나? 원한만 키워 목숨을 위협받는 나라. 대체 사형법은 언제 실현될 것이며 안전이별, 이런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공포 가증되는 사회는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사람 죽인 짐승은 제발 사형 좀 시켜라. 이런 일이 한두 번 일어나는 일이 아닌데도 변하지 않는 이 나라가 더 놀랍다. 범죄자들 빨랑 풀어줘야 변호사들 먹고 사니까 판세들 1억이냐? 국민들 목숨 책임지는 의사들한테는 가혹한 판사님들. 유독 범죄자들에게 관대한 이유는 뭡니까? 변호사 개업 생각하지 말고 국민들 안전한 나라로 만들어주는데 판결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로스쿨 제도 이후 판세 지원자들도 없는데 AI 대체합시다. 가뜩이나 여혐남혐 나눠서 나라 망조드는데 한몫한 저 썩을놈의 더불어 공산당들이 우기면 법이 되는 세상에 살면서 안전하게 사랑도 못하는 후배들이 너무 불쌍하고 안타깝다. 실패에 익숙해지는 법. 이별하는 법도 교육이 필요하다. 사랑은 소유물이 아닙니다. 집착하지 마라. 지금은 국민들을 섬길 때가 아니라 매를 들어서라도 수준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교제살인 해결법. 1. 법적 보호 강화. 교제폭력 피해자에 대한 신고 시 경찰의 신속한 대응을 보장하는 체계 필요. 2. 사전 예방교육. 3. 신고 시스템 개선, 피해자 보호를 위한 익명성 보장 및 보호받을 장소 및 지원. 4. 상담 및 지원 프로그램 확충. 5. 사회적 인식 변화. 6. 엄격한 처벌법 및 법 집행. 전문가들 패널들 TV 프로 빨리 만들어서 프로그램 개편해서 젊은이들 교육시키세요. 빨랑. 오공주상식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